네, 대장동 1심 판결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들이 난무하고 있는데요. 대장동 1심 판결은 먼저 이재명 대통령의 결백이 입증되었고 정치검찰의 조작 기소가 확인된 판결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1심 판결에서 이재명 성남시장은 당시에 유동규의 배임 행위를 몰랐다라고 분명히 적시하고 있습니다. 배임죄는 고의범이므로 이 사안에 대해서 몰랐다는 것은 이재명 전 성남시장의 무죄를 확실히 입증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유동규, 정민용 등이 주도한 민간업자의 유착 비리를 명확히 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1심 판결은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을 엮기 위한 별건 압박성 수사의 증거를 채택하지 않음으로써 항소의 실익이 없음을 다시 한 번 더 분명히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검찰의 항소를 사실상 자제한 이번 결정에 대해서 1심 법원도 사실상 항소의 실익이 없는 사건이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법원에서는 이 사건의 증거조차 제대로 채택하지 못한 검찰의 무리한 기소를 다시 한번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5명 민간업자 전원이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무죄가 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항소를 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 이런 지적이 있지만 이 무죄 결정은 이미 유죄 판결을 받은 배임죄와 같은 내용이므로 항소의 실익이 없습니다. 그리고 유동규의 부정처사 후 수뢰죄나 김만배의 뇌물공여 무죄 혐의도 이미 배임죄에서 유죄 평가가 된 사실을 뇌물 관련 범죄명으로 바꾸어서 검찰이 추가로 기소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미 유죄로 평가된 사안이므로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항소의 실익이 없다는 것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안은 이재명 대통령을 배임죄로 공범으로 엮기 위해서 이름만 다른 제목으로 바꾼 검찰의 별건 압박성 수사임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항소의 실익이 없다는 것은 너무나 명백하고 이것을 항소를 자제한 검찰은 정당한 결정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